섹션 1에서 까지 full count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한 번의 태그와 한 번의 restart가 있습니다. Restart는 일곱 번째 wall 6시 방향에서 섹션 1 8 카운트만 하시고 다시 여덟 번째 wall restart 하시면 됩니다. 태그는 여덟 번째 wall 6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3시 방향에서 끝나게 되면 바로 8 카운트 태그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태그 설명드리겠습니다. 3시 방향 마지막 섹션 4 scuff로 마무리되죠. Scuff 들려있는 오른발을 스텝, 한 박자 hold, pivot 2분의 1 턴, 왼발 스텝, 한 박자 hold, 오른발 pivot 2분의 1 턴. 카운트 1, 2, 3, 4, 5, 6, 7, 8. 일곱 번째 wall restart와 여덟 번째 wall이 끝나고 있는 태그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wall 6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섹션 1 8 카운트만 하시고 다시 restart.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여덟 번째 wall restart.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 3시 방향에 오셨을 때 태그 1, 2, 3, 4, 5, 6, 7, 8. 다시 아홉 번째 wall 시작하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감사합니다.